매수 타점은 그럼 어딥니까? 바로 이 부분이 되겠죠. 그때 금일의 종가, 다음날 시초가 언제든지 매수하셔도 되고, 그래서 첫 번째 약 39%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 다음 상승은 약 68%까지 수익을 줬는데, 자, 이 매매 기법의 장점은 어떤 거냐면, 자, 단기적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장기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좋은 기법이니까 여러분들 이거 반드시 많은 연습을 꼭 해. 자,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저는 단타 고수들 사이에서 가장 많이 쓰는 매매 기법을 강의할 겁니다. 이 기법은 간단하면서 또 상당히 높은 확률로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인데요. 바로 볼린저 밴드와 RSI를 조합한 매매 전략입니다. 필승 공식은 영상 중간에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 여러분에게 묻고 싶은 게 있는데요. 투자하실 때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주식 차트 공부할 건 정말 많은데 어떤 거부터 공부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제대로 알려주는 사람은 또 찾기 힘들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손실 보면서 교육비까지 내고 차트에 대한 이해도를 배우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정말 힘이 빠져요. 손실 보면서 매매를 수십 번 반복해도 감을 익히는데 수년은 걸리기 때문이죠. 물론 저도 이 기법을 이해하고 필승 공식들을 만들어내기까지 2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은 똑같은 시간 버리지 마시고 지금부터 알려드릴 기법으로 차트를 이해하는 시간을 좀 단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이 기법은 제 삶의 여유를 찾아준 아주 고마운 기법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번 매매법 강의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번 매매법에서 다루는 지표는 볼린저 밴드와 RSI 두 지표를 말씀드릴 겁니다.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어떤 특징을 가졌고 어떻게 또 활용을 할 수 있는지 짧고 간결하게 설명드리고 할게요. 자, 볼린저 밴드. 이 볼린저 밴드를 처음 세팅하게 되면 이 세 가지 선이 준비가 됩니다. 여기 보이는 이 빨간 선이 상한선, 그리고 밑에 있는 이 파란 선이 하한선, 그리고 가운데가 중심선으로 이루어지는데 볼린저 밴드가 갖는 특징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기 보이는 이 파란 선을 터치하게 되면 주가는 위로 올라가려는 성질이 있고요. 그리고 이 빨간 선을 터치하게 되면 아래로 떨어지는 성질이 있습니다. 즉 가운데로 회귀하려는 성질을 가진 게 바로 볼린저 밴드인 겁니다. 근데 여기서 볼린저 밴드 하단선을 터치하게 되면 냅다 매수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계시는데 그런 분들은 분명 손실 보게 될 겁니다. 그 이유는 바로 뒤에서 설명드릴 테니까요. 꼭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단점이라고 하게 되면 볼린저 밴드는 추세장에서 신뢰도가 조금 떨어집니다. 요거는 그냥 체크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RSI 지표를 볼 텐데, 자, 여기 보이는 이 빨간색 음영으로 나와 있는 곳은 과매수 구간, 조정 가능성이 있는 자리고요. 그리고 파란색 선이 나와 있는 곳은 과매도 구간, 반등 가능성이 있는 자리입니다. 자, 이거를 매매법에 좀 적용한다면 어떻게 되냐? 이 빨간색 음영으로 나와 있는 곳에서는 다 매도 시그널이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란색 음영으로 나와 있는 곳은 반등 가능성이 있어서 매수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요거 좀 중요한데 divergence, 요거 좀 헷갈릴 수 있거든요. 자, 가격과 RSI 방향이 불일치할 때 반전 신호를 준다. 이게 좀 글로만 봐서는 좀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 있어서 영상 뒤에서 제가 그림으로 같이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걸 설명드릴 겁니다. 자, 어떤 조건에서 매매를 해야 단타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볼린저 밴드 하한선을 터치해야 합니다. 제가 앞에서 볼린저 밴드 하한선을 터치하게 되면 반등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그때 매수를 냅다 박아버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럼 어떤 결과를 불러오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쭉쭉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해 어떤 게 필요하냐? 바로 RSI 지표가 필요한 겁니다. 자, 이번 매매 조건에서는 어떻게 되냐? 과매도 구간에서 30선을 넘었을 때 이게 매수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료 화면으로 좀 보여드리면, 자, 여기 과매도 구간이 보입니다. 과매도 구간에서 이 부분에서 30선을 넘었을 때가 바로 매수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리고 세 번째, RSI 상승 divergence가 발생하면 추가 매수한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자료 화면 좀 띄워서 보여드릴게요. 아까 제가 divergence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가격과 지표가 방향이 불일치할 때 divergence가 발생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가격은 떨어지고 있지만 이 RSI 지표는 올라간다. 이게 바로 상승 divergence라고 말을 합니다. 이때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추가 매수를 해준다. 이거 꼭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가격은 떨어지고 있는데 RSI 지표는 올라간다. 상승 추세에 있다. 상승 divergence가 발생하면 추가 매수한다. 요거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기준에 맞춰서 매매를 잘 하셨다면 이제는 매도하시는 것까지가 정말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수익은 10%에서 15%만 챙기면 되는 겁니다. 욕심도 말고 10%에서 딱 15%까지만 챙겨 나오시고 10번, 20번, 30번 연습이 되셨더라면 그런 숙련자분들은 본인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 목표가를 크게 올려보시는 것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근데 여기서 나는 좀 보수적이고 안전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7%에서 한 9% 정도, 요 정도만 생각해서 매매를 하시는 거를 강력하게 좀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위 조건, 이 매매 조건에 맞춰서 실제 차트에서는 어떤 식으로 가져오는지 여러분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오랫동안 기다리던 제 핵심 매매 비법이 담긴 자료집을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제 채널 구독자라면 조건 없이 참여가 가능하니까 다들 무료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료집 내용을 좀 짧게 보여드리면요. 기업에 대한 저만의 노하우를 전부 담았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캔들, 거래량에서 차트 특성을 구분해서 다음 주가 흐름을 예측할 수 있는 패턴들, 그리고 보조지표 세팅 방법, 또 한층 더 정확도를 높인 이 보조지표 황금 조합법까지 전부 담았습니다. 꼭 무료로 받으시고 쭉 한번 읽어보시면 미래에 달라진 여러분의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 조건 검색식을 많이 기다렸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영상에서 매매법부터 수식까지 전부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 단타 검색식은 전부 알려드리지 않는데요. 이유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영상 보시고 스스로 공부하기를 원해서입니다. 그런데 이 책에서는 상황에 맞게 시간대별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단타 검색식들까지 자세하게 다 담겨져 있고요. 지금은 가려져 있지만 받아보실 자료집에선 당연히 가려져 있지 않은 원본이 나가는 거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자료집 하나로 주식을 끝낼 수 있게 단타 고수들의 노하우를 전부 담았으니까요. 괜히 100만 원, 200만 원씩 주면서 강의 듣고 하지 마시고 지금 이 자료집을 교재 삼아서 제 영상 보고 우리 여러분도 함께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 자료집 받아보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신 우리 구독자분에게는 그 감사의 의미로 지금 보시는 이 자료집을 함께 드릴 겁니다. 지금까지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밑에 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010-7940-8548번 이쪽 번호로 비밀, 비밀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 지금 바로 남겨주시면 끝입니다. 정말 쉽죠? 다시 한번 비밀 두 글자만 지금 바로 남겨주시고 선착순으로 된 이 PDF 파일도 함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언제 어디서나 모바일로도 확인이 가능하니까 참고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구독자 특별 혜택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공부방도 지금 벌써 수천 분 정도가 입장하셨는데요. 자, 다음부터 독립 채널을 운영하면서 단타에 집중할 수 있도록 선착순 30명의 선구자를 모집할 생각입니다. 실전 매매방은 여러분이 직접 수익 내는 연습을 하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운영할 겁니다. 바로 실전에 써먹을 수 있고 주식 초보자를 위해서 전문 용어는 쓰지 않습니다. 그렇게 10대부터 70대까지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 보이는 대표번호 010-7940-8548번 다 수신이 되는 번호니까요. 딱 숫자 11개만 입력하셔서 기존 구독자건 신규 구독자건 상관없이 제 채널 구독하고 계신다면 비밀 딱 두 글자입니다. 비밀이라고 지금 바로 남기시고 당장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자료집과 특별 혜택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첫 번째 종목 포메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매매 조건에서 첫 번째 어떤 거부터 먼저 확인합니까? 네, 볼린저 밴드부터 확인을 하고 그 중에서도 하한선을 터치하고 있는지 캔들이 이 부분을 반드시 체크를 해주셔야 합니다. 정확하게 들어와 있죠. 다음 RSI 지표를 확인해 줍니다. 여기도 과매도 구간에서 30선 돌파, 다시 한번 과매도 구간에서 30선을 돌파해줘야 매수 시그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확하게 이 부분에서 매수 신호를 주고 있고, 매수 타점은 그럼 어딥니까? 바로 이 부분이 되겠죠. 그때 금일의 종가, 다음날 시초가 언제든지 매수하셔도 되고, 그래서 첫 번째 약 39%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 다음 상승은 약 68%까지 수익을 줬는데, 자, 이 매매 기법의 장점은 어떤 거냐면, 자, 단기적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장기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좋은 기법이니까 여러분들 이거 반드시 많은 연습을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음번에 또 한 번 시그널을 줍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주의할 점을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볼린저 밴드 하한선 터치한 곳은 많습니다. 이때 매수하면 어디까지 빠집니까? 이쪽까지 쭉 빠져버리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언제 매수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RSI가 과매도 구간에서 30선을 돌파했을 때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수 타점이 어디가 되죠? 이 부분이 되고 약 29%까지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다음 종목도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IMT라는 종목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볼린저 밴드 이 하한선을 정확하게 터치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정확하게 하한선 터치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다음 두 번째로 보실 거는 RSI 30선을 이제 돌파했는지 요거 부분을 좀 확인해야 되는데 요거 잘 안 보이시죠? 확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정확하게 살짝 내려갔다 올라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파란색 음영은 나와 있지 않지만 정확하게 과매도 구간에서 30선을 돌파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매수 포인트는 어디가 됩니까? 바로 이 부분에서 이런 식으로 약 91%나 되는 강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도 또 한 번 주의할 점이 있죠. 여기 볼린저 밴드 하한선을 터치했지만 왜 매수하면 안 됩니까? 바로 RSI가 과매도 구간에 있지 않고 위에 있기 때문에 절대 이럴 땐 매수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마지막 세 번째 하이닉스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볼린저 밴드 하단선 터치한 부분들을 찾아줘야 되는데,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이 다 하단선을 터치한 구간입니다. 여기 다 매수하실 건 아니죠. 그러면 바로 다음 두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RSI에서 과매도 구간, 파란색 음영으로 나와 있는 구간들을 먼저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이 부분이겠죠. 그리고 나서 이 부분을 쭉 타고 올라가니, 자, 그러면 매수 시그널이 이쪽에서 나와줬는데, 자, 근데 이거 잠깐 올라가더니 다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기서 세 번째 조건이 적용이 되죠. 자, 가격은 떨어지고 있는데 RSI 지표는 이렇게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게 뭡니까? 상승 divergence죠. 네, 상승 divergence에 제가 뭐 하라고 말씀드렸죠? 네, 추가 매수하라고 말씀을 분명하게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날에 매수를 하셨으면 그러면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을 겁니다. 정확하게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하셨을 거고, 이 부분에서 그리고 나서 매도는 어디서 합니까? 바로 여기서 했으면 약 12% 정도 수익이 나왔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또 한 번 이 매수 시그널을 준 곳이 있습니다. 어딥니까? 볼린저 밴드 하단선을 터치했고 RSI가 과매도 구간일 때 30선을 돌파한 자리, 바로 이 자리가 매수 타점이 됐고 또 한 번의 수익을 보여줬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매매법 어렵습니까? 정말 간단한 겁니다. 이거 10번, 20번, 30번 연습하시고 처음에 100만원, 200만원으로 연습하셨다가 자금을 점차 점차 늘려가는 연습도 좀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매매 공식은 정확하게 이해가 되셨다면 이렇게 종목을 찾는 것 또한 굉장히 어려우실 텐데 영상 끝에서 저의 단타 검색식 그 부분까지 다 오픈해 드렸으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볼린저 밴드와 RSI 요 세팅을 좀 같이 여러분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지표 추가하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BOL만 적어주시고 엔터. 네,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나올 텐데 왼쪽 상단으로 올라가서 이 지표들을 한번 더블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 지표 조건 설정은 그대로 넘어가 주시고 라인 설정으로 들어갈게요. 그리고 선이 너무 얇아서 보이지가 않으니까 각각 선 너비는 한 2포인트, 3포인트 이런 식으로 저는 3포인트로 좀 같이 맞춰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바로 확인 눌러주면 됩니다. 첫 번째 볼린저 밴드 세팅을 했고 다음으로 RSI 지표를 세팅을 같이 해보도록 할 텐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지표 추가 눌러주시고 여기에는 RSI만 적용하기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왼쪽 하단으로 내려가시게 되면 RSI 지표가 있는데 이걸 더블 클릭해 주시고 그리고 지표 조건 설정은 그대로, 그리고 라인 설정 이 부분은 뭐 선너비 저는 한 3포인트 마찬가지로 해줄게요. 그리고 기준선 설정으로 들어가서 여기 기준선 라인 설정이 나올 텐데 색상은 그대로 가시고 선너비는 여기도 한 2포인트 이렇게 해서 확인까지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볼린저 밴드와 RSI 지표를 세팅을 했는데 이렇게 해서 앞에 매매 공식대로 맞춰서 매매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많은 연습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영상 보신 우리 여러분, 그리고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보답하기 위해서 대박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 종목 무조건 사라 2025 대박주 탑3라는 주제로 가지고 왔고요. 불과 작년까지만 해도 적자였던 기업들인데요. 올해부터 신사업을 시작하면서 흑자로 전환되며 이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 딱 세 종목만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은 급등 나오는 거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요. 한 종목 급등이 나오면 다음 종목부터는 매수 안 할 이유가 더더욱 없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파일 안에 종목명과 폭등이 나올 재료까지 주식 초보자도 한눈에 이해할 수 있도록 전문 용어는 쓰지 않았습니다. 핵심만 전부 기입해 두었고요. 지금은 이렇게 가려져 있지만 받아보실 자료에선 가려져 있지 않는 원본이 나가는 거니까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남은 2025 을사년 편안한 마음으로 수익 내보고 싶다, 또 여유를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화면에 대표번호를 오픈해 드렸는데요. 010-7940-8548번으로 대박주 딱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지금 바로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대박주라고 남겨놓으신 분들께 순차적으로 한 분 한 분씩 대박주 파일 발송해 드릴 거고요. 밑져야 본전이라는 마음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받을 수 있는 특별 혜택 모두 받아가셔서 투자 기회를 조금 더 확대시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어차피 복잡한 절차나 이 돈 받는 게 아닙니다. 전부 이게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거니까요. 시장 속에 숨겨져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고 꼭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